서로가 마음에 안 들잖아. 등 돌리고 있다. 인연. 우선 영혼 결혼식은요, 말 그대로 결혼식인데 혼들이 하는 결혼식입니다. 한마디로요, 돌아가신 조상이고요, 돌아가신 귀신입니다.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더라도 귀신 되시는 거 맞습니다. 그거를요, 조금 프리하게 좀 넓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 그러면 살아생전에 결혼을 못했어. 처녀 총각이야. 그러면 밑에 후손들이 너무 안 됐으니까 결혼 좀 시켜주세요 합니다. 무속집에 와서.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집안이 어디냐? 그런 영혼들이 인딸이 놓는다 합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하는 일 안 되게 해요. 나 시집 안 보내주면 나 네 자식 어떻게 할 끼다 막 하면서 한다. 예를 들면. 그럴 경우에는 수소문해요. 예를 들면 이쪽 보살집에 전화해. 신도들 중에 내가 만약에 내 손님한테 여자 영혼에 대해서 의뢰가 들어왔어. 그러면 저쪽에 옆 동네에 있는 보살한테 전화해. 혹시 신도 중에 남자 나이대는 이렇고 같이 영혼 결혼식 시켜줄 사람 없나? 한마디로 선보는 거다. 나이대를 맞추고 또 살아생전에 원하던 스타일 또 무속한테 얘기합니다. 무속인한테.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요 하고 말한 사람도 있어요. 그럼 최대한 맞춰요. 그래놓고 똑같아요. 폐물 맞추고 이불 맞추고 이, 이불, 이불 말하는 겁니다. 이불 맞추고 그러니까 혼수지요. 폐물이고 거기에 굿당을 이제 하루 첫날 밤 호텔인 거죠. 그래놓고 옷도 똑같이 한복을 입히고 양쪽 남자 거 여자 거 다 입혀요. 그런 다음에 병풍을, 병풍 밖에서 보이지 않게 병풍을 쳐드리고 눕혀서 첫날밤을 보내게 해드립니다. 그러고 하룻밤을 보내요. 똑같아요. 사람 결혼하는 거하고. 딴딴따만 서서 안 할 뿐이지. 한마디로 결혼식이 그겁니까? 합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부부지. 그렇기 때문에 합방시켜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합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첫날밤 보냈는데 참 신기한 것도 있어요. 서로가 마음에 안 들잖아. 등 돌리고 있다. 인연이. 근데 마음에 들잖아요. 정말 옷걸음이 풀어져 있어. 만약에 마음에 안 들었잖아요. 그러면 또 수소문하기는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딱 맞추기는. 그럼 빕니다. 둘이서 좋았다가 사람도 아우 싫어 이혼할 거야 뭐 결혼 안 할 거야 뭐 하잖아요. 그럼 달래잖아요. 옆에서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 똑같아요. 영혼도.
혼한테 빕니다. 아이고 그러지 마라. 그리고 또 신령님한테도 빕니다. 예, 마음 좀 돌리게 해달라고 하고 막 경으로도 하고 합니다. 그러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풀려요. 그러고 나서 다시 밤을 보내게 합니다. 그럼 다음날 되면 오 신기해요. 풀어져 있어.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영혼결혼식입니다. 그거에서 나중에 폐물이고 뭐고 다 가짜겠지요. 핸드폰도 맞추고요. 예, 예. 원하던 거 다 말합니다. 그 영혼이 다 해줍니다. 꼭 한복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나 뼈조구도 갖고 싶어. 예를 들어 나 이쁜 치마 갖고 싶어 하면 다 해줘요. 태워서 마지막엔 태워서 같이 올라가게 해드리는 거야. 정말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후손한테 나 알라 나왔다라고 꿈도 나옵니다. 참 신기하죠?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영혼 결혼식이에요. 그 영혼한테 원하는 걸 다 해줬잖아요. 그러면 진짜 후손 진짜 크게 덕봅니다. 대부분은요, 영혼들은 원하는 걸 성취하기 바로 직전이잖아. 대부분은 그렇게 그러니까 방해 안 합니다. 그냥 받아들입니다. 대부분의 영혼들은. 이불도 다 피고 그 방 자체 하나 굿당이 그 사람들의 스위트룸이 되는 거예요. 영혼들의 표현하자면. 이쪽에 보면 이쪽이 서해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뱃사람들, 궁평항 이런 제부도 쪽에서 많이 오세요. 오시면 많이들 돌아가셨어요. 보면은 뱃일이 워낙 험하다 보니까. 그러면 얘기를 해요. 아우 내 시동생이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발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 영혼 결혼식, 영혼 결혼식이라는 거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근데요, 그 딱 맞는 영혼을 찾기가 진짜 어려워요. 전화해서 물어보고 전화해서 물어보고 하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서 합도 맞아야 돼요. 그것도 궁합이라는 게 있어요. 합이 안 맞으면 해주나 마나야 어차피 다시 흩어져. 똑같아요, 사람이랑. 예를 들면 그런 경우도 있었어. 조선족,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다른 남자가 조선족이었던 거예요. 여자는 한국인데, 한국인인데. 조선족인 분들도 어차피 같은 적이지만, 어, 이 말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그게 뭐냐면 싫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걸 속인 거야. 조선족이라는 이런 거를 속이고 영혼 결혼식을 시킨 거예요. 서로가 스타일이 안 맞았던 거지. 왜냐하면 이 여자는 오로지 외국인도 말고 전혀 그냥 외국인 아이보다 좀 같은 적이지만 오로지 한국 사람을 원했는데, 예를 들면 근데 조선족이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그 성불 못 봐요. 어, 그런 거 있습니다. 진짜로 있어요. 예, 오늘은요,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영혼 결혼식은 말 그대로 영혼끼리의, 영혼끼리의 결혼식입니다. 오히려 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심사숙고해서 하세요.